안녕하세요. 이찬희입니다. 은혜홈스쿨 이찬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의할 것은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다섯 번째 종교개혁과 계속 이 다섯 번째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죠. 종교개혁은 예수를 반대하지 않았고 또 사람들에게 점차적으로 정치적인 자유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은 황금시대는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성경적 가르침을 완벽하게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종교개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부분적으로 하였기 때문에 예술과 정치적으로 많은 발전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종교개혁은 정치적 혼란에 빠지지 않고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는 거죠. 바로 성경적인 절대적인 기준 때문에 혼란에 빠지지 않는 자유를 얻었고 정치적으로도 발전했습니다. 자, 폴 로버트는 자신이 그린 벽화 재판관들을 교훈하는 여신에서 혼란하지 않는 자유를 잘 나타냅니다. 이 벽화는 대법원의 건물에 그려져 있는데요. 이 뜻은 종교개혁의 성경이 도덕뿐만 아니라 이 법률의 기반도 된다고 말합니다. 이 벽화에서는 정의의 여신이 칼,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칼을 들고 있는데요. 여기 칼이 성경을 가리킵니다. 이 칼이 성경을 가리키는 뜻은 성경에 기반하여 재판관들이 이 옆에 있던 재판관들이 재판을 해야 된다는 이 말이죠. 자, 로잔 학술원에 있는 스위스 알렉상드로 비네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기독교 세계의 자유는 썩지 않는 씨앗이다. 그가 살고 있던 스위스의 자유는 바로 이런 혼란이 없는 근거에 기초하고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에 사람들이 성경으로 돌아간 것은 아주 중요하고 유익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종교개혁에 큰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 바로 이 마르틴 부처였습니다. 그는 교회의 문제와 교회와 국가 간의 문제에 대한 칼빈의 화해적 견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로써 그로 말미암아 장로교가 영국 공공생활과 교회에 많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또한 다른 유럽 국가들이 기독교를 정치적으로 나쁜 의도로, 즉 교황이랑 손잡고 그 백성들에게 나쁜 일을 시키려고 할 때 영국은 그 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이 기독교적 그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국왕이 성경 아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영국의 절대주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왕은 법 아래 있기 때문에 왕이 뭐 독재자가 되거나 그럴 염려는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국왕이 성경 아래 있지 않고 미쳐서 날뛸 때도 그렇게 할 수 없는 이유는, 그걸 막을 수 있는 이유는 종교개혁의 원리 때문입니다. 영국의 많은 좋은 것은 다 스코틀랜드에서 왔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왔는데 이 스코틀랜드 사람인 사무엘 러더퍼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종교개혁의 원리를 잘 보여주죠. 바로 법은 곧 왕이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아저씨가 사무엘 러더퍼드, 이 아저씨가 아까 전에 마르티 부처, 그리고 왕은 곧 법이다. 이런 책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Lex Rex라고 적어 있고요. The law in the king. The law, the king. 법이 곧 왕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참 The law, 법은 the king, 왕이다. 이런 뜻을 함유하고 있죠. 자, 그 다음 계속 진행하죠. 이 폴 로버트가 대법원의 재판을 이 그림으로, 아까 전에 그림으로 나타냈다면 사무엘 러더포드는 이 책을 이 책의 글로 나타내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최고 권위가 성경에 있기 때문에 왕의 결정이 아닌 법, 즉 성경이 정치를 이끌어야 한다고 아주 좋은 표본을 얘기해주고 있죠. 앵글로색슨족은 러더퍼드, 즉 영국은 러더퍼드를 잊어버렸지만 그의 책은 미국 헌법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영향은 두 사람으로부터 전해졌는데요. 첫 번째 사람은 존 위더스푼. 이 영향을 미쳤고요. 여기 보시면 영향을 미쳤고, 두 번째 첫 번째 존 위더스푼. 이 아저씨가 영향을 줬죠. 이 존 위더스푼은 장로교인으로서 러더퍼드의 왕이 곧 법이다 여기 왕이 곧 법이다라는 이 책에 있는 것을 그대로 따라 그것의 원리를 미국 헌법에 적용시켰고 또 그한 정부 형태와 자유의 명문화에도 그것을 연결시켰습니다. 그 성경적 가르침을 다 미국에 거기에 연결을 했었죠. 그래서 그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존 로크라는 아저씨인데요. 좀 못생기게 생겼죠. 좀 하는 짓도 못되는 것 같아요. 들어보시면 두 번째는 존 로크로서 그는 장로교 전통을 세속화, 즉 세상 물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러더퍼드의 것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죠. 사무엘 러더퍼드. 그는 합의정치, 권력 분립, 그리고 혁명권 등을 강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로크의 난점은, 잘못된 점은 즉 기독교적 기반이 없다는 것이죠. 그는 기독교 없이 자기 주장을 주장하였고 기독교의 가르침을 세속화하여 결국 미국을 완전한 성경적이 아닌 좀 이신론자, 그 세속적인 사람으로 미국인들을 만든 장본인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존 로크라고 볼 수 있죠. 이 사람이 세속화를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간접적인 기독교 영향. 이게 무슨 말일까요? 토마스 제퍼슨은 로크의 세속적 형태를 모범으로 삼았습니다. 이처럼 미국을 세운 사람들이 모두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신론자였죠. 이들은 완전히 그리스도를 믿지는 않았지만 법이 곧 왕이다, 아니면 로크의 사상에서 간접적인 기독교적 영향 속에 있었습니다. 직접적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이라고 시인하고 그렇게 안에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독교가 만든 그 영역 안에 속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미국인입니다. 그리하여 사회가 성경 가르침으로 인해 형식과 자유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종교개혁의 복음 선포는 사회와 정부가 자유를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절대적인 옳고 그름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기준이 되어 투표가 기준이 아니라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기준이 된 것이죠. 그리하고 독재를 예방할 수 있는 예방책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 미국인들은 간접적인 기독교 영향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 종교개혁의 견제와 균형. 그 다음 단락입니다. 종교개혁이 유럽에서 처음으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준 게 아닙니다. 로마의 폴리비우스 공화주의와 마키아벨리가 수용한 폴리비우스 공화주의가 그의 이죠. 하지만 마키아벨리가 주장한 군주론, 즉 이상적인 군주가 다스리는 이상적인 세상은 그 이상적인 군주가 없기 때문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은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견제와 균형, 즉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견제해서 죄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칼빈은 자신의 권위, 자신이 높아지진 않았습니다. 칼빈의 영향력은 도덕적이면서 비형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칼빈의 생각은 정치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일어났습니다. 그는 매주 만찬을 가지기 위해 제네바 목사들 매주마다 만찬을 가지기 원했지만, 하지만 그가 주장한 그 다수결, 즉 견제와 그 균형에 위해서 그냥 세 달에 한 번씩 성만찬을 하기로 했죠. 그게 바로 큰 예의죠. 종교개혁의 견제와 균형은 각각 나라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번째로요. 스위스는 지리적으로 다 따로따로 그것을 두었고요. 두 번째, 영국은 국왕, 국회, 법원으로 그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백악관과 의회, 그리고 대법원으로 그 세 개로 나눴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그것들의 견제와 균형의 원리는 동일했습니다. 즉 삼권분립의 원리를 다 실행시켰는 거죠. 자, 하지만 종교개혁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좋은 개혁이지만 인간은 죄인이었습니다. 약점은 존재했고 사람은 악했습니다. 성경을 완전히 따르지 못했죠. 큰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인종차별, 즉 노예제도와 두 번째, 부의 자비롭지 않는 사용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피부색을 이유로 흑인을 사람으로, 즉 인격으로 보지 않았고 일종의 동물로 보았습니다. 또한 교회는 이것을 어느 정도 묵인했죠. 이처럼 왜곡된 견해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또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산업혁명으로 자본가는 부자가 되고 노동자들은 빈민이 되었죠. 종교개혁 이후 교회가 부의 자비로움에 만약 그거에 대해서 더 많이 가르쳤다면은 산업혁명은 오히려 악이 아닌 선을 추구하는 혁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침묵으로 그 교회가 그것을 가르치지 않은 이유로 노동자의 고통은 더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그렇게 되었죠. 제레미 벤담은 이에 대하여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성경적 기준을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성경적 그걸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이 개념은 쉽게 조작되고 이상하게 변형될 수가 있죠. 또한 인구론이 생겼습니다. 자, 여기 교회가 침묵하여 이 난리가 벌쳐진 거죠. 자, 두 번째로 교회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해야 될 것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그 개념이랑 두 번째, 즉 여기에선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인구론입니다. 인구론은 가난은 불가피한 거고 개혁은 문제를 만든다 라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구론은 파멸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예로 아일랜드의 감자 흉작을 대한 정부의 구제에 대한 책임을 맡은 에드워드 트레빌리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일랜드의 감자 흉작을 대비하기 위해 정부의 원조, 정부의 그 구제를 맡은 사람이었죠. 하지만 이 사람은 인구론을 믿었고 개혁과 그 가난은 개혁은 안 좋고 그 구제를 안 좋고 사람이 가난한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 도움을 주는 것은 그 사람들을 더 게으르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구제를 반대하여 결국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대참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교회가 만든 것은 아니었지만 이 생각에 크게 반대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아야 합니다. 교회의 외침은 당시 상황을 바꿀 수 있었기 때문이죠. 교회가 자비로운 부에 대하여 가르쳤다면 노동자들은 그렇게 죽어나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적자 생존에 대해서 강하게 뭐라 그러죠? 강하게 반대하였다면은 이 개념이 세속적 과학에 수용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해 하지만 우리는 이 가지 대해서 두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첫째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진짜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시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고, 둘째로 양심을 가지고 자신에게 불이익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신실하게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판받아야 될 건 비판받아야 되지만요. 하지만 이런 첫 번째 사람보다 두 번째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을 알고 이 강의를 들으셔야 합니다. 존 웨슬리의 친구인 존 하워드는 교도소 개혁을 위해 힘썼고, 엘리자베스, 모두 그리스도인입니다. 엘리자베스 프라이는 뉴게이트의 죄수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샤프츠베리경은 아동과 여성의 착취를 막으려고 끝없는 전쟁을 벌였고, 존 웨슬리는 노예 제도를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존 뉴턴은 하나님을 만나 노예 무역을 그만하고 노예 무역에 대해 반대하였고요. 토마스 클락슨 또한 노예 무역에 절대 반대했습니다. 우리들의 이런 노예제, 노예 무역, 아동 착취에 대한 비판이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들의 윌리엄 윌버포스. 윌리엄 윌버포스는 흑인의 기본권이 인정되도록, 즉 노예 무역이 폐지하도록 의회에서 투쟁하였습니다. 그 결과 노예제도, 즉 노예제도랑 노예무역이 영국과 그 식민지에서 1807년에 노예제를 폐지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세 가지 장면이고요. 윌버포스와 설득하는 장면, 그리고 지금 결과가 날 때 그런 사진입니다. 다른 교회 이 결과 결국은 이 노예제, 즉 노예 무역제를 폐지하게 되었죠. 다른 교회와 흑인 교회는, 그러니까 다른 교회는 그때 비판을 받아야 됐었지만은 흑인 교회는 비판을 받아서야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끔찍한 일들을 당하였기 때문이죠.
미국의 장로교회는 노예를 소유한 사람, 자신 노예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성찬에 참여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조지 휘트필드는 지금 이 아저씨인데요. 이 휘트필드는 영국의 존 웨슬리의 부흥과 이로 인한 생겨난 정치적, 교육적, 경제적 개혁을 강조하여 엄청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아저씨가 그 존 웨슬리의 그 부흥에 대하여 이런 개혁을 엄청나게 영향을 끼쳤고, 만약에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은 영국 또한 프랑스와 같은 그 끔찍한 피해 혁명이 일어났을 수도 있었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상으로 다섯 번째 강의 종교개혁 계속 그것에 대하여 종교개혁 계속에 대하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